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지금 우리가 노동조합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제33조 기준의 효력, 일단 저 단체협약의 의의를 비롯해서 이 그 기준의 효력의 그 제34조 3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노동조합법 33조는 그 기준의 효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체 협약의 기준이 어떻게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그 문구에 보면은 단체 협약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근로기준을 정한 근로계약 또는 취업규칙은 그 부분에 하나 무효가 된다. 그리고 무효가 된 부분은 단체 협약의 기준에 따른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바로 단체 협약의 어떤 효력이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 이런 부분보다 더 우선적으로 적용된다. 뭐 그런 내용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이 단체협약보다 더 낮은 조건이면 무조건 단체협약에 이제 그게 따른다. 근데 여기에서 왜 이런 내용이 나왔냐 하면은 근로기준법 그 4조에 보면은 근로조건은 근로자와 사용자가 동등한 지위에 의해서 자유로운 의사로 결정돼야 한다. 이게 노사자치, 그 근로조건에 대한 노사자치제도거든요. 그래서 노가 사가 결정한 이런 근로조건이 최우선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관계는 근로계약이고 집단적인 그 노사 합의한 내용은 바로 여기 단체 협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체 협약이 제일 우선적으로 적용됩니다. 근데 또 이 단체 협약은 조합원들한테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제 근로기준법, 노동조합법 35조에 보면은 하나의 조합장이, 그러니까 반수 이상이 하나의 단체협약에 적용받게 될 때는 다른 그 근로자도 당의 단체협약에 적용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사업장 단위 일반적 구속력이라고 하는데, 그 노동조합 인원이 반수 이상이 단체협약을 체결되면은 바로 그 소수 그 또 비노동조합 또 조합원도 바로 현 단체협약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단체협약은 근로조건을 이렇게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법 취지에 따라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한 대표 노동조합하고 회사가 결정되면 하나의 회사의 가장 중요한 규율이 됩니다.
네.
예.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단체협약에 정한 근로조건 뭐 근로자의 대우에 대해서 위반하는 취업규칙 또는 근로계약 부분을 무효로 한다라는 의미는 단체 협약이 근로계약이나 취업규칙의 어떤 우위에 있는 규정이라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휴일 근로를 했을 때 근로기준법은 그 휴일 근로했을 때는 100분의 50을 가산해서 준다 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150% 임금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단체 협약에 예를 들어서 휴일에 근무하게 되면 200% 임금을 준다. 그러면은 이제 그 150%보다 200%가 더 높기 때문에 200%가 바로 적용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근로기준법하고 또 어떻게 연계가 되는 건가요?
단체 협약은 중요한 부분은 근로조건은 근로기준법이나 노동조합법은 이것은 이제 강행 규정입니다. 모든 회사들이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또 최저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어떤 회사든지 이 기준을 이상을 지켜야 되고 위반해서는 안 된다. 근데 노사 합의로 작성된 게 단체 협약인데 단체 협약에 그 우리 회사의 최저임금은 지금 9,860원인데 9,000원을 한다. 이렇게 정해 있더라도 이 자체는 무효가 됩니다. 노사가 합의했더라도. 그리고 이렇게 그 무효가 된 부분은 이렇게 근로기준법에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단체 협약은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이나 그 근로계약서나 또 취업규칙보다 항상 우선적으로 적용되는데 바로 이러한 규정이 그 근로기준법보다 미치 못할 때에는 바로 근로기준법이 적용됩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특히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유리한 조건 우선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비록 그 단체협약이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보다 우선적으로 적용되더라도 유리한 조건, 이제 개별 근로계약으로 이 사람은 특정한 목적으로 입사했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수당을 더 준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비록 단체협약에 뭐 수정 규정이 없더라도 이제 반드시 줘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단체협약의 기준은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서나 근로기준법보다 항상 상위에 있다. 하지만은 그 유리한 조건 우선의 원칙에 따라서 또 어떤 특정 취업규칙이나 그 근로계약서 더 유리한 조건이면은 바로 그 부분이 바로 적용됩니다. 그래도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회사가 특별한 사정으로 조합한테 조합이 그 위기 극복 차원에서 임금을 좀 앞으로 임금을 그 동결하자, 임금 인상을 동결하자 이렇게 결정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노사가 이제 불이익 변경이 있더라도 바로 이제 노사 합의의 뜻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런 부분이 적용됩니다.
예, 그럼 만약에 근로조건이나 기타 근로자의 대우에 대해서 단체 협약이 정한 거에 따르지 않고 어떤 취업 규칙이나 어떤 다른 근로계약에 따라서 결정하게 되면 어떤 큰, 뭐 벌금이라든지 그런 게 있나요, 혹시?
음. 예, 우선 단체 협약 그 위반에 따라서 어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고 또 노동조합법은 특별히 그 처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위반.
이런 기본적인 단체 협약의 이렇게 임금 부분이나 근로시간이나 또 이런 노동조합에 관한 사항을 위반했을 때에는 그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그 사용자한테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법은 어떤 그 채무 불이행 책임에 의한 어떤 불법 행위로 인해서 손해배상 청구 이제 어떤 그런 걸 하는데 이 노동조합법 위반은 손해배상도 해야 되고 또 그 노동조합법을 위반한 형사처벌도 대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되게 엄격한 이 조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노동조합법은 그 노동자를 대표하는 그러한 노동조합과 회사가 결정하기 때문에 어떤 노사의 최고의 결정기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효기간 내, 그 단체별 유효기간 내에는 반드시 제일 중요한 규정으로서 효력을 발생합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는 반드시 이제 그 근로기준법에 정한 최저기준보다는 이상이어야 된다. 이런 부분 함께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제33조 기준의 효력에 대해서 자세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